어떻게 더 많은 중생이 이고득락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가?
你有这份 发心，这是值得赞叹的。
당신의 이 발심은 매우 소중합니다.
怎么去帮助更多的众生？
어떻게 더 많은 중생을 돕는가?
首先，你先把自己料理好，你自己 修行的福德智慧一点都没有呈现，你想去度众生是很难的。
우선 자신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자신의 수행 복덕과 지혜가 전혀 드러나지 않는다면 중생을 제도하기에는 매우 어렵습니다.
你劝别人修行，人家反唇相讥，得了吧，看 你那个样子，所以先 把自己料 理好，而且对去 传法这桩事情是不能用 攀缘心的，不能用事业心的。
타인더러 수행을 권하면 비난을 받을 것입니다. 됐어, 네 꼴이나 좀 봐. 그래서 우선 자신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리고 전법하는 일에 있어서는 반연하거나 사업하는 마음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你要 有发愿，有愿，但不要 去求，求 是求 不到的。
발원하고 서원을 가지되 억지로 구하려 하지 마십시오. 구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这个 法的尊重，常常是你修行好了，别人向你求法，这是水到 渠成，顺理成章。
법에 대한 존중은 결국 스스로의 수행이 깊어질 때, 타인이 먼저 법을 구할 때 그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이루어지며 저절로 되기 마련입니다.
如果人家 没有向你讨教，人家对 你的信心 也不够，你就自我推销。
만약 타인이 법을 구하지 않거나 당신에게 충분한 신뢰를 가지지 못한 상태에서 스스로 나서서
我读 了很多经了，我水平很高啊，你得请 我去 讲开示啊，我在讲哪部经呢？
나는 많은 경전을 읽었고 수준이 높으니 법문해 달라고 나를 청해야 한다고, 나는 어느 경전을 강의한다 등등 이러한 태도는 적절치 않습니다.
这行吗？所以 呢，定位自己，先把自 己的福 德智慧做好。
그러므로 자신을 명확히 자리매김하고 스스로의 복덕과 지혜를 충분히 갖추는 것이 먼저입니다.
首先是要 解决 信心问题，自信 教人 信。
신심을 해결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스스로 믿어야 타인도 믿게 할 수 있습니다.
在末法的时候，不一定要证到 什么果位才去弘法，信心成 就就有 资格去弘法，自信教人信。
말법의 시대에는 특정한 가위를 증득하지 않더라도 성취할 수 있는 신심이 있으면 포교할 자격이 있습니다. 스스로의 신심으로 타인을 믿게 한다고 해서 자신의 신심이 통과됐다고 볼 수 있는가?
但你能 不能说 信心就过关了呢？那信心属于般若智慧的范畴啊，你没有真正的根本智的开发呀，你这个信 心里 面是夹杂着很多怀疑的。
그 신심은 반야지혜의 범주에 속하며 근본지가 열리지 않으면 그 신심에는 여전히 의심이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在华严经里面，文殊 师利菩萨是代表十信位的表达，那是以文殊的根本智作为背景的。
화엄경에서는 문수사리 보살이 십신위의 상징으로 나타나며 문수보살의 근본지를 배경으로 한 것입니다.
尤其 是这个时代，确实是断灭见很严重的时代，认为人死了 灭，没有前 生，没有来世。
특히 지금의 시대는 단멸견이 심각하게 퍼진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인간은 죽으면 끝이다, 전생도 없고 내생도 없다라고 믿으며 속명의 이학도 여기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宋明理学也 在这里推波助澜。所以，一个人奉行断灭见的邪见，他基 本上是没有奉行道德的这种念想的，因为没有轮回，没有因果，他就可以为所作为了，肆无忌惮了，因为没有任 何惩罚的力量。
그래서 단멸견을 가진 사람은 도덕적 삶에 대한 생각이 거의 없으며 윤회와 인과를 믿지 않기 때문에 거리낌 없이 제멋대로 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징벌이 없기 때문입니다.
原来古人说，举 头三尺有神明，人 在做，天在看，这些他都认为是迷信了。
옛날 사람은 머리를 들면 석자쯤에 신명이 계신다. 사람이 하면 하늘이 본다고 했지만 이게 다 미신이라고 여깁니다.
于是他会把现世的欲权势、财富看得很重，为了 获得这所谓现世的成功，他会不择 手段，用尽心机的。
그래서 현세의 욕망과 권력, 재물을 중시하고 이를 얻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他不 相信 有来世，实际上临命终时，他 会看到三恶道的情形，这时候悔之晚矣。
내생이 있다는 것을 믿지 않지만 사실 죽음의 순간 그는 삼악도의 모습을 보게 되며 그때는 이미 후회하기에 너무 늦었습니다.
所以我们确实感觉到帮助 这些邪知邪见的人建立正确 的知见是非常重要。
따라서 이러한 잘못된 견해를 가진 사람들에게 올바른 견해를 세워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这 些邪知邪见的人，他害自己了，也害 自己的子孙后代了。
이러한 잘못된 견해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만 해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후손까지 해치게 됩니다.
那在传统社会，儒道释三家文化是中国的 主流意识形态，大家很容易 接触到这种文化传统，而且每个村庄基本上都有寺院，啊， 寺院是传达传统文化的一个重要 的基地载体。
전통적 사회에서 유교, 도교, 불교 삼가의 문화가 중국의 주류 의식 형태였으며 사람들은 쉽게 이 문화 전통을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각 마을에 사찰이 있었으며 사찰은 전통 문화를 전달하는 중요한 기지와 기반 역할을 하였습니다.
现在可能这个载体不存存在，寺院不多，宗教场所面对 着我们这么一个大国的人数来说，还是很 少。
하지만 지금은 이러한 기반이 없어지고 사찰은 많지 않고 종교 장소나 우리 이 큰 나라만큼의 인구수에 비하여 매우 적은 편입니다.
欧美国家 平均八百人有一个宗教场所，中国 是两 万人才有一个宗教场所。
구미의 나라들은 평균 팔백 명의 하나의 종교 장소가 있습니다. 중국은 이만 명의 하나의 종교 장소가 있습니다.
你只要到东南亚国家、新加坡、马来西亚看看，宗教场所、民 间的机 构太多了。
동남아에 가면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에 가보면 종교 장소, 민간 단체, 단체가 아주 많습니다.
你走在大街上，走 个七八步、 十几 步就一个宗教机构，或弘法，或讲课，或打坐，他晚 上都 在做这些活动。
거리를 거닐다 보면 일곱, 여덟, 열 몇 걸음만 걸으면 하나의 종교 장소가 있습니다. 포교하거나 강의를 하거나 자선하거나 저녁에 다 이런 활동을 합니다.
你说现在我们走在中国的大城市或者中小城市，基本上很难碰到这样的宗教机构。
그런데 중국의 대도시나 중소도시에 가보면 이러한 종교 장소를 보기 어렵습니다.
没有这些提升精神层面的机构，他干 什么呢？
정신적인 측면을 향상시킬 수 있는 장소가 없으면 사람들은 무엇을 할까요?
他只有 去搓 麻将啊，看电视啊，喝点小酒啊，都在物质层面浪 费自己的生命。
마작을 하거나 티비를 보거나 술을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 물질적인 측면에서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所以 我们这个时代真是要传播啊，是三家圣人的教诲，传 播的渠道很多，或者是书籍，或者是杂志，或者是电子产品。
그래서 우리 이 시대에는 참으로 유불선 삼가 성인의 가르침을 선양해야 합니다. 전파의 경로가 매우 많은데 책이든 잡지든 전자제품이든
总之， 你只要发这个心，总会找到一种有效的方法。
마음을 내기만 하면 효과적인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那 先你不要做得太广，先从你身边的人做起，先度你家的人，然后扩大到你的同学、朋友、师长、公司的客户，慢慢的扩大。
일단은 너무 대폭으로 하지 말고 당신 주변 사람들부터 시작하십시오. 먼저 가족들을 설득하고 그 다음에 동창, 친구, 선배, 회사의 고객까지 점차 확대해 보십시오.
而 且这 都是需要你自己比较优秀，人家对你信任，再跟他说这个比较能说得进去。
중요한 것은 스스로 우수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신뢰할 때 이야기하면 들을 수 있습니다.
你只要发了这个心，尽量去朝这方面去做，三 宝的力量也 会加持你。
이 마음을 내기만 하고 되도록 이 방향으로 노력하면 삼보의 힘으로도 당신을 가피할 수 있고
阿弥陀佛的发愿，他也就有一个意思，辗转相教，辗转度脱，都 要把所有的众生度到西方极乐世界去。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에서 여러모로 반복하여 가르치고 제도하여 모든 중생을 서방극락세계로 구제하려고 합니다.
最终的
최종의 목적은 일반적인 불문에 입문시키는 것이 아니고
不是一般的入佛门，而是一切佛的开显，都是要让众生离开生死轮回，圆 成自己本具的佛性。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중생이 생사윤회에서 벗어나 자신의 본래 불성을 완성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这个终极的目标不要忘记，不能 仅仅是得一点人天的虚幻的快乐，乃至于声闻缘觉的化成，这个利益都不究竟。
이 궁극적인 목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일시적인 인천의 허망한 즐거움이나 성문 연각의 성취에 만족해서도 안 됩니다. 다 궁극적이지 못합니다.
如果有一 点点机会，就跟广大的有缘之人做点分享。
만약 조금이라도 깨달음이 있다면 인연이 있는 분들에게 공유하십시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